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아파트 경매 공유합니다. 이 물건은 삼송초등학교 남서쪽 인근, 원흥역 동북쪽 인근에 위치하는 삼송리슈빌 센트럴파크이고 주위에는 공원과 농협대학교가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된 천이십사 세대 서남향 삼십사 평형입니다. 감정가는 칠억 이천삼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오억 육백십만 원입니다. 실거래가는 칠억 이천만 원이고 최저가와의 차이가 일억 오천만 원 이상입니다. 케이비 시세는 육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사천오백만 원 내외입니다. 이 지역 삼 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육 점 이 퍼센트이고 평균 경쟁률은 십 점 사 대 일입니다. 미납관리비는 공삼일 구육삼 번에 천오백일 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꼭, 꼭 부탁드리며 칠월 일일 고양지원에서 입찰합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팔만 이천팔백십육입니다.